우리 과거사를 이렇게 중국의 역사로 편입하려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이 동북공정의 개념은 뭐냐? 개념은 정리해 준 대로 개념은 뭐냐? 우리의 고조선사, 고구려사, 발해사를 중국의 역사로 편입하려는 학술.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이 이제 그 개념을 잡았으면 여러분 이제 교재를 넘기셔갖고 18쪽으로 가면 뭐가 나와요? 주요 내용과 우리의 대응 방안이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예만 듭시다. 중국은 무슨 근거로 고조선이 중국의 역사라고 주장하는 것이며, 그럼 우리는 무슨 근거로 고조선이 중국의 역사가 아니라 우리의 독자적인 역사다 이렇게 주장하는가? 반박을 해야 되겠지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이 내용을 보고 이 내용 부분에 대해서 우리의 대응, 자, 고조선에 대해서 중국은 기자 조선을 얘기하고 있고요. 우리는 그렇죠, 단군 조선을 얘기하고 있죠. 자, 여기서 말하는 기자가 중국은 주나라의 그러한 왕실 사람으로서 중국 주나라고 했는데, 중국 주나라는 이제 봉건 통치를 했지요. 봉건 통치라고 하는 것은 중앙에 이제 황제가 있고 왕이 있고 왕의 그러한 왕실의 가족들이 지방에 파견돼서 통치하는데, 그때 주나라의 왕실의 한 사람 기자가 바로 동방으로 와서 조선을 세웠다. 이런 논리를 펴는 거예요. 자, 반면에 우리는 기자와는 상관없이 단군이 BC 2333년에 건국했다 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단군이 세웠다라고 하는 것은 단군은 중국과 전혀 얽혀진 사람이 아니에요. 왜 얽혀진 사람이 아니냐면은 바로 단군은 건국이에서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보겠지만 환인과 웅녀가 결혼해서 난 게 바로 단군이에요. 그러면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뭐 웅녀라는 게 곰이 마늘과 쑥 먹고 사람이 됐다고 하잖아요. 자, 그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 이렇게 인식하면 역사를 잘 모르는 겁니다. 그 신화라고 하는 것은 역사성을 반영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바로 우리 단군 이야기에서 단군이 환인과 바로 웅녀에서 태어났다고 하는 것은 바로 뭘 의미하는 거예요?
바로 이 고조선은, 단군 고조선은 중국과 별개로 독자적으로 이 땅에서 세워졌다는 것을 단군 이야기 속에서 표현하고 있는 거라고 그렇게 여러분이 이해하셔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설명해 드렸고, 여러분 시험 문제는 안 나오지만 책에 제가 정리해 드린 대로 고구려 발해까지 한번 공부를 해 주시도록 하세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끝으로 여러분 이제 볼 수 있는 게 유네스코, 한국의 유네스코 지정유산 이렇게 나오죠. 한국의 유네스코 지정유산, 즉 세계유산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한국사의 바른 이해 부분에